이러세요, 이걸로 일단 되지안될 될지 지는 모르 겠는데, 일단 포탈 3 개까지만 네, 3 개까지만 한번 해 볼게요. 이걸로 되 면, 안 되나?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사이러스한테 안 맞기만 하면 돼. 안 맞기만 무조건 한 대라도 웬만하면, 그리고 아마 한 대는 버티지 않을까요? 그 때리는 거 문제는 데미지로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모르겠네. 케라! How boring and small You want the atlas, take it It's yours, but or if, or if I will burn to the ground Perhaps the suffering of my fellow citizens Will finally stir something 10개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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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이럴 먹어야죠 아직 9개 남았어요 오늘 하나 먹었으니까 9개? 그거 10개만 딱 먹으면은 이제 바로 사니까 안막기만 면 된다 안막기만 간단하.. 간단하잖아 안막기만 하돼안막기면 하면 된다 안막기만 그죠? 안 맞기만 하면 되죠? 아, 그것도 방법이긴 하죠. 근데 그냥 이대로, 이대로 하려고 이대로. 데미지가 보시면 3,900. 어마어마하죠, 지금. 일단 까불면 안 돼. 까불면 안 돼. 내실이 너무 좁아가지고. 까불면 안 돼요. 까불면. 얌전하게. 얌전하게. 맞으면 안 돼. 맞으면. 맞으면 안 돼. 근데 얘는 그렇다 쳐도 변신하고 나서부터가 이제 4페이지부터가 문제거든요. 이제 얘는 뭐안 맞으면 되니까 별 문제가 안 되는데, 4페이지부터가 문제예요. 4페이지. Be utterly annihilated! Rain of stars. Life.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Die. This. This. Oh sh! on there. 그죠? 한 대는 한 대는 버틸 수만 있으면은 뭐한대 맞고 안 죽기 마음 돼요 안 죽기만 아 데미지만 좀만 더 좋았더라면 와 Creation itself Leaks of death, my heart races. I am alive! Lower mana. Feel the thrill of the war, everlasting fire. Wow, no 아 피할라 린데는데 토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저 피할라 그린데 맞아버리네 저게 문제예요 저게 이거 거의 초반에 저 시체 불정이 MF를 했을 때 그거랑 비슷하거든요 느낌 뭐냐 열어줘. 와 이거. 가, 가. 야, 죽어! 죽어! 야, 죽어! 빨리! 오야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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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야, 죽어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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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안 나이스 아, 어, 부자네 부자네 보셨지요? 이제 8개 남았습니다 8개 8개 남았어요 느낌이 아무것도 안줄것 같은데 갈게요. 사이러스. Did you really think this would work? Sirus, please, we want to help you. Don't do anything hasty. 준희 아빠님 들어가세요. <목소리> 감사합니다. <목소리> 오늘 연속. Now, and small. You want the Atlas? Take it. It's yours. But Or if, if I will burn to the ground. Perhaps the suffering of my fellow citizens will finally stir something. Be Adrian. What's <laughs> <Glorious> this? <strength. laughs> a real challenge. You've finally caught my attention. Low on mine. <laughs> Watch guilty CRUMBLE! Ah, Cyrus no more. 다이라스 데미지 좀 올랐나? 진짜. 아까 아까 2000이었거든요. 2000몇 대? 두배 올랐네. the f n strength in their projections. They became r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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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ur 이제, 이제 just need a moment to catch my breath. Rain of stars. Why resist? Rain of stars. 안 맞으면 돼요. 안 맞으면. 안 맞으면. 제발. 아씨. 애가 없네. 이게 아프던데. 아씨. 여기 너무 아파. 쪽이야. 와. 저 광선이 아프던데. 래워만 야이씨 아이 광선에 모르겠어요 아저 광선 너무 아픈데 아 2500은 힘든 것인가 아파, 이 새끼야. 그래, 하나만 쓰자. 하나만 더. 아씨, 맞으면 죽네요. 아, 야, 에너지 보험을 좀 내렸다고, 그걸 못 버티네, 와. 빨리 차야 돼! 차야 돼! 차야 돼! 차야 돼! 차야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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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 가라 <웃음> <웃음> 오늘 세 개째 아이다 좋았다